대국민 호소문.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, 저는 북한에서 탈북해 대한민국 국민이 된 대한민국 국민, 음, 국민들입니다. 북한, 북한 독재 정권 하에서 모진 고문, 치욕적인 성폭력, 죽음을 같이 죽음 같은 것 구태다, 구태다에도 끈질기게 살아 이 자유의 땅, 인권의 땅 대한민국에 와서 이 체제 하에 사람답게 살고 있는 우리 탈북 여성, 여성 아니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민입니다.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, 지금 온 텔레비전과 뉴스에서 떠들썩하게 나오는 탈북어부 두 명, 두 명 강제 북송 사건을 아시지요? 더불어 국회의원들, 이전 문재인 정부자들은 그들을 강제 북송시킨 두 명의 탈북 청소년들을 흉악범이었고 두 명 유명을 탈북범들이었다고 누명을 씌우고 있습니다. 게다가 흉악범에게 두 명을 탈북, 두 명의 탈북 소년 분명한 북한으로 북송했다고 죽게 자들이 인정당당하다는 천인공 끔찍한 별명을 하고 있습니다. 흉악범이라는 증거 정권과 책임자들은 그 누구도 내놓지.